아, 자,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넥슨에, 정확히 말하면 넥슨 코리아는 아니고 니트로 스튜디오라는 그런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넥슨 계열사. 그리고 아, 이름은 홍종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일한 지는 한 여기 게임 쪽 경력으로는 구 년? 이제 십 년 차 정도 됐고, 아, 오늘 제 민정님께서 뭔가 좀 나 발표를 세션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참가를 하게 됐고요. 음, 그래서 주제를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요즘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별건 아닌데, 네, 아무튼 그래서 시니어 프로그래머의 코드가 더 중요하다. 그때 왜일까요? 그래서 아, 이런 쪽으로 주제를 만들어봤고, 그럼 시작해볼게요. 안 넘어가. 아, 포커스를 안 넣네. 아, 일단 시니어 프로그래머의 코드가 왜 중요하냐, 일단 제목을 왜 이렇게 졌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이 좀 하실 것 같아서, 당연히 중요하겠지, 주니어의 코드보다는. 근데 왜 굳이 이걸 얘기를 했을까, 그거에 대해서는 아, 제가 이제 시니어죠. 그러니까 윗물이 맑아야 아래, 아랫물이 맑은데, 요즘 그런 걸 볼 때가 있어요. 그 신입들이, 주니어들이 코드를 짜는데 뭔가 코드가 내 맘에 진짜 안 들어. 아, 왜 이렇게 했지? 뭐 회사 생활, 직업 프로그래머로서의 생활을 처음 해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코드를 만들 때 어떤 생각을 갖고 만들 거 아니에요. 대부분은 회사에 들어오면 내 맘대로 짤 수가 없잖아. 그러면 뭘 보냐? 기존 코드를 본다. 근데 기존 코드를 누가 만들었죠? 어, 네. 아들, 이제 아들이 성적표를 가지고 왔는데, 어, 아빠 때문이다 라고 그런 거지. 아빠가 나를 혼내는 걸 미리 막는 그런 상황인 거고, 기존 코드를 보고 짠 거고, 그 기존 코드 누가 짰어요? 제가 짰죠. 정확히 말하면 제가 저라는 사람 하나만이 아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만든 코드긴 하지만, 저도 어느 정도 음, 그 코드를 이제 작성하고 올릴 때 다듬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던 사람이죠.
근데 그 코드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많이 겪게, 겪고 계실 일일 텐데, 저희 기획자가 찾아와서, 아예 게임업계 사람만 인지 모르겠네요. 내일까지 가능하시죠? 아, 게임업계 아니어도 마찬가지겠구나 생각해보니까. 빨리 해달라, 오늘까지 해달라, 아니면 뭐 사실상 오늘까지 해달라라고 하-, 말하고 싶지만 예의상 언제까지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 되게 많죠. 그러면 이제 아, 이렇게 짜면 안 되는데 하면서 막 임시방편으로 코드를 만들고 이렇게 짜고 다음에 바꾸자, 그렇게 만들고 약간의 죄책감을 가진 상태에서 올리게 되는데, 이 년 뒤 이건 대체 무엇인가. 실제로 지금 겪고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거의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 코드의 상당 부분의 지분을 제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좀 생깁니다. 자, 여러분도 언젠가 신입이었을 거고 회사 입사를 하면 교육을 좀 받을 거 아니에요. 교육을 받고 그리고 결국 첫 실전 임무를 맡게 돼요. 이거를 고쳐봐, 간단한 걸 수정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시키게 마련이고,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시니어가 됐을 때 옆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무를 시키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아, 코드 이렇게 짜야지 라고 말하는데 내 코드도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근데 여기서 잠깐 짚어야 될 게, 자꾸 지금 내 코드, 내가 짠 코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비자적 프로그래밍이라는 그런 걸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일단 제 코드는 아니죠. 제가 작성했던 코드고 소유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아, 예를 들어 누가 제가 작성한 코드를 보고 뭔가 지적을 해도 저는 기분 나빠하면 안 돼요. 왜? 그건 회사의 재산이, 재산을 욕한 거잖아. 그러니까 허허 정말 그러네 이러고 같이 욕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주니어가 기존에 짠 코드를 봤을 때 보통 이제 대학교에서 나 뭐 학원에서 코딩을 하는데 그렇게 파일도 많지도 않고 그렇게 그 규모가 크지가 않죠. 그러다가 딱 들어와서 실무 프로젝트 열면은 막 파일도 몇, 몇 개에다가 막 이게 뭐 하는 건지 막 이것저것 설켜 있고 디자인 패턴에다가 등등등등 이렇게 막 빠박 있어서 약간 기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럼 시니어가, 그러니까 주니어가 봤을 때 그 코드는 어떤 거냐?
그 대단한 코드들은 우리가, 우리라니까 시니어가 자기 머리에서 다 나온 게 아니고 뭐 Stack Overflow라던가 문서라던가 뭐 이것저것 코드를 짜집기 해서 저기 밑에 있는 혼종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저걸 보고 이제 주니어들이 굉장한 굉장한 코드군이라는 생각을, 그러니까 착각을 해요. 이렇게 짜는 게 맞는 거구나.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건데, 제가 봤던 거는 그런 거였어요. 약간 저는 이제 자식이 있지는 않은데 제가 낳은 자식이 저랑 똑같은 잘못을 하고 있는 걸 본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나, 내가 화가, 내가 처음에 화를 내다가 어? 잠깐만 이거 혹시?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걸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고, 이런 일이 왜 벌어지냐면 사람은 어, 뭔가를 코드라던가 뭐 글을 작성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단체로, 단체로 하잖아요. 지금 활동을 우리 단체로 하고 있잖아요. 단체로 활동을 할 때 주변에서 무슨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를 보고 어, 그거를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쉽게 추정해요. 거기서 비판하고, 아 뭔가 이거 종찬님이 짠 코드 솔직히 개쓰레기인데 난 이렇게 짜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이렇게 짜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런 일이 의외로 주변에 많이 벌어져요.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서 막 추정을 하는 게 아니고, 딱 보면은 저기 오른쪽 보면은 이름 쓰라고 돼 있죠. 그러면 뭐라고 써요? 밑에 뭐 어디 동이? 안락동? 민락동? 녹양동, <laughs> 양주. 저는 이걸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제일 위에 뭐라고 써야 되는지 이름을 쓰라고 분명히 써 있잖아요. 한국어, 한글 못 읽으시는 분 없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저기까지 보지 않아, 시선이. 내 바로 윗줄을 보는 거야. 그렇게 하게, 그렇게 하게 되어 있어요. 또 한 가지 예시를 볼까요? <laughs> 아, 이거는 사실 제가 본 케이스는 아니고 인터넷에서 주운 건데, 저희 마스크 착용 여부가 어, 여 슬래시 부라고 돼 있는데 여라고 첫 바다를 누군가 여라고 쓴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래 뭐 아니 저 일 번 column에 여라고 쓴 건 난 이해를 하겠는데 이 번 column에 여라고 쓴 건 대체 왜지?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사람들은 아, 음, 뭐랄까 어떤 내가 뭔가를 작성해야 될 때 그 판단을 해야 되는 기준이 의외로 이성적이지 않다. 다른 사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결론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 제가 사실 하고 싶은 말은 이건 정확히 말하면 이건 아니고 주니어가 들어오면 요즘 제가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코드들이 네가 봤을 때는 되게 잘 짠 코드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거를 따라하지 말라 그래요. 무조건 따라하지 말라고. 주변에 있는 코드를 보고 그거를 똑같이 모방하지 말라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유를 모른다면 그 따라한다는 거는 그냥 이유 모르고 짜는 거랑 똑같거든요. 이런 케이스 굉장히 많이 봤는데 누군가 뭐 파일이나 뭐 리소스 같은 거 이름을 지을 때 한 명이 리소스 이름을 잘못 지으면 그걸 계속 따라한다거나 그런 케이스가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음 이거는 시니어의 코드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깨진 창문 이론, 잘못된 거를 방치했을 때 다른 사람들도 그래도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빨리 치워야 된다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최근에 느낀 거는 이제 신입 프로그래머들이 많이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이 제가 코드 리뷰를 다 했거든요. 다 했는데 자꾸 이상한 식으로 짜기 시작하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죠. 제가 얘네들이 왜 이럴까 하다가 주변의 코드를 제가 보고 안 거지. 아, 이렇게 만들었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세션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개똥 같은 코드를 누가 짰는지 이게 blame이라는 게 있죠. blame을 딱 때려봤더니 그게 나인 거였지. 네, 아무튼 제 발표는 이제 슬슬 여기까지 마무리를 할 예정이고요. 어떠셨나요? 다들 공감하시나요? 저는 이거를 지금 진짜 많이 당하고 있어서 어, 약간 밥 먹는 자리 같은데 꼭 얘기를 해줍니다. 지금 여기 있는 코드가 생각보다 잘 돼 있는 코드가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본인 판단하에 이게 뭔가 잘못된 코드 같으면 수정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제가 알려줘요. 이거는 코드가 잘못된 거야. 잘못된 거고 넌 그걸 따라하면 안 돼. 그리고 기존의 코드도 너가 한번 다시 개선해서 고쳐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음, 차라리 주니어들은 이게 얘기가 편한데 같이 일한 지 좀 오래되신 분들은 어, 이런 걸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지. 니, 당신이 commit한 코드 봤는데 이거 좀 개똥 같으니까 고쳐놓으슈 라고 그러는 건데 <laughs> 예, 아직은 저는 좀 어렵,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니어들은 그래도 이 한국 사회에서 어느 정도 어떤 짬밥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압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초장에 좀 발붙이지 못하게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서 이런 세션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제목이 굉장히 클릭 낚시 같은 제목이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종찬이었습니다.